와, 오늘은 산이 하나도 안 보이네. 짐은 다 쌌습니까?
다 쌌죠? 알면서 물어보세요. <laughs> 방금까지 같이 싸놓고. <laughs> 아, 가기 싫으다요.
아, 그니까 아유, 이 좋은 집을 두고 가야 되다니.
말도 안 된다요. 저희는 기차 타고 볼로냐로 갑니다. 미식의 도시.
볼로냐로 갔다가 이제 저희 다음 나라로 가야죠. 예.
바이바이. <laughs> 다 왔다.
아.
와, 진짜 안녕이다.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Yeah, thank you.
Have a nice time. Have a nice trip.
Yeah. 어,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르냐?
음.
와,
무슨 한 달이 벌써 갔어. 너무 이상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근데 여기가 진짜 밖에 나갈 때도 좋았고 집에 있을 때도 좋았고, 하, 진짜 안 좋은 순간이 없었습니다.
응. 맞아.
아까 짐 실는데 머리카락이 이렇게 앞을 다 가려가지고 <laughs> 앞이 하나도 안 보여. 아,
도착, 도착.
신속하게 내린다.
신속하게 내린다. 천천히 꺼낸다. 조심히 꺼낸다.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어요. 아이고.
잘 굴러가는 거 하세요. 잘 굴러가는 거.
네.
어.
감사합니다. 배려.
예, 예, 예.
이게 좀 더 잘 굴러가거든요.
많이 잘 굴러가요, 많이.
많이, <laughs> 아, 많이.
잘 있어라.
잘 있어라, 볼차노.
내년 여름에 진짜 꼭 한번 다시 오자. 알프스 여행.
여기가 볼차노 기차역이에요. 우리는 한 시 십이 분에 기차를 탈 거고 그걸 타고 볼로냐로 가요. 여기 볼차노가 공항에 비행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로 갈 때 기차를 타고 갔다가 거기서 다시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게 어, 훨씬 싸요.
훨씬 싸요. 어.
그래서 저희가 볼로냐에 이틀 있다 가려고 가는 겁니다.
그냥 여기 볼차노 공항에서 갈 수 있긴 갈 수 있는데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비용도 배로 비쌉니다.
점심 먹어야 되겠는데?
갔다 와요? 응. 아직 또 있어요? 둘 다 카푸치노야?
응.
아, 그, 그 얼마 나왔어?
끝, 끝. 십오 점 구 유로.
<gasps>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나왔네.
얘 하나가 칠 유로야.
와우. 자리값도 포함인가 보다, 그지?
아, 두 명 이 유로. 그게 자리값인가 보다.
어, 음, 맛있게 드세요.
볼차노를 기억하려고 나왔어요?
어.
육 디랑 육 씨.
저희는 미리 인터넷으로 구매했거든요, 티켓을.
나 어디 가는지 알고 온 거야? 응? 저기 보니까 한쪽만 보고 있는데?
아, 그러네?
그지?
역방향 예약한 거 아니겠지? 네, 자리가 넓다.
어.
그지? 음, 간단한 업무 가능.
음, 음.
기차표 얼마 주고 샀어요? 육십사 점 사 유로짜리 기차고 두 시간 반 가요.
음.
볼로냐까지.
직행입니다, 직행. 이탈리아는 기차 예매가 되게 잘 돼 있어요.
맞아요. 진짜.
진짜 잘 돼 있어.
어. 이탈리아는 진짜 기차로 북부부터 남부 끝까지를 진짜 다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잘 돼 있어요, 기차가.
음, 음. 진짜로.
볼로냐에서 만나요. 뿅! 어떻게 된 거야, 오빠? 역방향이잖아.
옆방에 <laughs> 걸려버렸다. 큰일이다.
겁나 뒤로 간다, 두 시간 반 동안. <laughs>
근데 그, 그거 알아?
몰라.
앞, <laughs> 앞으로 만보보다 뒤로 백보가 더 낫다.
모른다고. 어.
다 왔다.
맞아요?
어.
<laughs> 와우.
<laughs> 날씨 좋네. 여기가 볼로냐인가?
어.
<laughs> 아, 이쁘네.
와.
이뻐.
Okay, I find you guys. So I'll need your passports.
그냥
Yeah.
Thank you. Breakfast is over there from seven thirty to ten thirty in the morning. Um, our bar is open till eleven at night. We only
와, 이 호텔 뭔가 감각적이야. 좋다. 룸 업그레이드 해줬다며.
그런 것 같은데 나 자세하게 잘 못 들었어.
응.
얼마나 좋은지 볼까? 아, 되게 잘 돼 있다.
어디 보자. 와, 너무 예쁘다.
와, 이쁜데?
와, 왜 이렇게 넓어? 그리고 엄청 작게 봤는데 방을?
어, 좋아.
이쪽은 불 안 켜져? 이쪽은 없는 거야? 쓰레기통 왜 이렇게 커? 사람 들어가겠다, 야. 어, 여기 간이 주방이 있네.
음, 캡슐 있다. 응, 응.
와우, 커피 가능? 오잉? 와, 이게 약간 레지던스구나. 뭐 쓸 건 아니지만 전자레인지도 있네. 천장도 되게 높아요, 여기.
음, 아, 전자레인지 좋다.
화장실은? 와우, 깔끔!
응.
한 잔 마시고 나가볼겨?
어, 한 잔 마시고 나가자.
동네, 어, 동네 살펴봐야지.
어. 메인 광장 갔다 오자, 메인 광장.
우리가 왔다. 와, 이거 뭐야, 우체통.
진짜 이, 이쁘다.
우편함.
이거 아마 그 채하고 공 달라 그러면 줄 거야 아마.
아,
어, 어 여기 어, 저 밖에 나가볼래?
어, 여기 되게 예쁜 호텔이다.
나갈 수 있네. 어. 어, 비 오는 거 봐. 와. 아, 수영장이네 진짜.
Oh my god.
여러분들 비 오는 거 보이십니까? <laughs>
음, 비 냄새.
음.
오랜만에 비 오니까 또 이 비 냄새가 좀 좋긴 해.
음. 진짜 우리 이거 오래 쓴다 이거.
터키에서 사가지고 지금 네 달째 안 잊어버려.
어. <laughs> 우리 터키 도착하자마자 산 거잖아.
어, 도착한 그날 첫날 저녁에.
알지? 어. 음. 어, 비가 오니까 사람이 한 명도 없다.
갑자기 살아있음을 느낀다, 오빠 나는.
예?
분위기가 좀 달라. 우리가 그 자연 속에 파묻혀 있다가 튀어나온 느낌이야.
어. <laughs> 어, 대자연의 맹점은 문명과 떨어져 있다는 거.
그치? 어. 어.
왜?
와, 많이도 털어갔다, 야.
야, 이거 뭐 생선 가시 바르듯이 다 발라갔네.
그냥 다. 우와, 뭐야. 갑자기 펼쳐졌어.
이 새로운 도시에 왔을 때 그 도시의 그 분위기를 느끼는 게 참 기분이 좋아요.
맞아요, 진짜.
음.
기차 간다.
어.
안녕. 우리나라의 홍대에서 춤추듯이 이런 건가 봐.
아. 지금 이 길이 끝이 없어요. 저 끝까지 연결돼 있어.
어, 이 아치형으로 만들어진 이곳이 엄청 길어.
우산이 필요 없겠는데?
어, 너무 지금 접고 잘 다니고 있어.
<laughs> 어. 어.
저렇게 생긴 거지, 밖에서 보면.
어, 그지, 그지.
어.
아, 좋다. 음.
점점 그쪽으로 가까워질수록 사람들이 많아진다.
그러네. 어, 건물 이쁘다, 이거. 어. 되게 아기자기해.
어.
여기는 무슨 진짜 화보에 나올 듯한 그런 곳이다.
그치, 화보 찍고 싶다.
어. <laughs> 근데 건물들이 전부 이렇게 생겼네.
아니, 진짜 뻥안 치고 <laughs> 이 라인 있잖아요.
그지? 음.
이 라인을 몇 킬로를 걸어왔는지 몰라요.
어, 진짜.
엄청 길게 연결돼 있어요.
몇 킬로까지 걸어왔나? 와, 여기, 여기 분위기 되게 좋다.
분위기 되게 좋아요.
어.
와, 미쳤어. 와.
보시면 여기 차 없잖아요.
음.
와. 귀여워. <laughs> 아, 무슨 퍼레이드네, 퍼레이드.
아.
와, 여기는 우리가 뭔가 따로 무슨 말을 하지 않아도 이 현장감이 너무 좋아.
어. 어, 너무 좋다.
그지? 어.
아, 또 한 달 만에 이런 성당 보니까 또 이쁘네.
그니까 산속에 처박혀 있다가 그냥.
어머, 어머!
와.
음.
Beh, in effetti sì, mi ricordo sono venuti tre anni fa qui a Bologna al Calacuccia Suonarte ed è una cosa che non è frequente vedere su un palco come questo.
와. 진짜 엄청 큽니다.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갑니다.
배고파, 오빠. 나는 너무너무.
음, 나도 여기 진짜 좀 약간 바르셀로나 같아요, 느낌이.
어, 어, 맞아, 맞아.
어.
냄새가 딱 스페인 냄새야.
어. 그 사람들 하고 다니는 거하고 좀 어떤 뭐 좀 자유로워 보이는 거?
어, 그리고 독특한 사람 되게 많았어.
이게 좀, 어, 좀 독특하고.
아, 배가 너무 고픈데 마땅히 갈 데가 없고 자리가 다 없어요.
음.
다 술집이야, 그치?
어, 지금 시간은 우리처럼 이제 밥을 먹는 시간이 아니라서 마땅한 데 찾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피자집으로 얼른 쏙 들어왔어요.
어, 음.
이게 피자가 일 유로예요. 되게 싸죠? 이 유로, 일 유로.
쏘리.
근데 핫도그 안에 왜 소스 같은 게 없어? 먹어봐요.
짭짤해.
이게 다예요? 가격이 싼 이유가 있네?
두툼하네. 그지?
아, 음.
맛있어? 맛있다. 아주, 어? 잔치다, 잔치. 볼로냐가 톤이 좀 이런가 봐. 그지?
붉은 톤이 많네.
어, 붉은 톤이 많네.
와, 이거 봐. 이거 엄청 오래됐겠네, 오빠.
아, 아, 진짜 옆으로 기울었다. 봐봐.
어, 쟤 왜 저래? 진짜 기울었어요.
기울었어.
어, 예쁘다, 되게.
어, 여기 볼로냐는, 아, 진짜 매력 있다, 여기.
어, 우와, 시계 봐.
아, 멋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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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저 돈 봐.
아, 이쁘다.
십이 세기 귀족이 세운 랜드마크.
<laughs> 어. 음.
아, 문을 닫았네.
이렇게 잘라달라 그럴까? 이렇게?
근데 오빠 이런 거 싫어한다며.
옆에 하얗게 팍 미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이야, 여기 좀 봐요. 너무 이쁜 거 보세요.
아, 얘네 분위기 너무 좋다, 여기.
너무 멋있다.
어.
영화 주인공 된 것 같아, 나.
어.
완전 장난 아니다, 여기. 진짜 말 타고 지나갈 것 같아.
<laughs>
The sound of a kiss we stole from the night. The self-dressing heartbeats of love at first sight.
저희는 밥 먹으러 갑니다, 또. 밥을 두 번에, 두 번 나눠서 먹네, 밥을.
어.
어, 저기다. 음. 예약이 꽉 차서 자리가 없대.
대박.
아, 예약이 꽉 차서 자리가 없다고?
여기 맛집인가 보네. 식당이 되게 넓거든요? 근데 자리가 없대요.
아.
어, 여기? 응.
일본 라멘집 찾아왔는데 여기 사람 진짜 많음요.
음. 음.
어, 오늘 비 와가지고 나 국물 땡기는 날이거든.
다 만두 하나씩 하고 있네.
아, 만두 먹어줘야 되나 보다.
음. 체크하는 거다. 옛날식이네. 음.
<laughs> 옛날식이야 이게?
<laughs> 공부하는 것 같아. 공부하는 것 같아.
<laughs> 애비 교자 할게.
음.
나 와사비 먹어볼까?
나 먹어봐.
교자 왜 이렇게 귀엽니?
애기 만두다, 애기 만두.
여기를 아주 그냥 바삭하게 그냥 여기를, 어?
음. 아, 만두 진짜 얼마만이냐?
이거 각자 하나씩 시킬걸.
음.
이거 다섯 개가 칠 유로야.
거의 만 원 돈이네.
어.
음. 이거 국물은 이거 먹어.
어, 국물 한 번씩 떠먹을게.
음, 음.
아니, 와사비 라멘을 시켰더니 국물 없는 거였네요. 비빔면 같은 거네.
비, 비빔라면이 왔어. 음, 국물 좋다. 음, 맛있겠네.
음, 느낌 왔다 이거.
음.
와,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와, 와사비 향이 나.
음.
와, 근데 되게 짜다.
음, 짜네. 아, 야, 진짜 유럽 와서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짜다.
나 여태까지 우리 해외살이 하면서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짜.
와, 진짜. 와, 짜다.
가다가 뭐 젤라테리아 같은 데 있으면은 <laughs> 젤라또 입에다 혓바닥에다 쓸고 싶어. 혹시 소금 필요하면 얘기해. 내가 혀 짜줄게.
<laughs>
제 거 비빔면이었잖아요.
어.
생수를 한 세 번 부었어요. 헹궈 먹었어, 물에.
저거는 와사비 면이 아니고 소금면이야, 소금면. 이게 그 인종차별인가?
<laughs> 우리 알고 보니까 당하고 있었는데 우리만 몰랐어.
<laughs> 나 진짜. <laughs> 그러니까.
야, 저 테이블 소금 한 바가지 집어넣어. <laughs>
<laughs>
농담 농담.
농담.
조크 조크.
<laughs> 오 분 정도 뒤면 온다.
빨리 공항 가고 싶어.
얘는 웰시코기랑 세포트랑 합쳤나?
그런가?
귀여움과 용맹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
Thank you.
<laughs> Thank you. 어, 너무. 오케이.
오케이.
오사구.
너무 배고파요. 너무 배고파. 쓰러질 것 같아. 빠르게 크로아상이랑 카푸치노 먹고 타려고요. 그리고 저희 좀 전에 백 유로 날렸어요. 온라인 체크인 안 해가지고 데스크에서 체크인 했더니 <laughs> 백 유로 날렸어.
다들 이렇게 써서 먹어요, 여기. Saluti.
Saluti. 백 유로짜리 크루아상입니다.
백 유로요? 백 유로?
아니, 백 유로 날려 먹었다고.
아,
저의 불찰입니다.
빨리 가고 싶다, 불가리아.
여러분, 기...
여러분, 깜놀 깜놀. 화장실에서 변기 앉아있다가 이메일을 열었는데 글쎄.
온라인 체크인이 원래 안 됐었어. 이번에 시스템 뭐 오류 때문에 공항에서 체크인하라고 메일이 와 있더라고요.
맞아요. 어, 그 메일을 발견한 거예요.
음, 어, 그 우리가 결제한 거를 영수증 첨부하면 환불해 주겠대.
환불해준대요. 십오만 원 다시 굳었어.
어, 힘난다, 힘나.
와. 어, 그럼 바로 면세로 갈까?
아이, 무슨 소리야.
어저께 우리 선글라스 제값 주고 샀는데요. 저기 선글라스 버젓이 팔아요.
역시 이탈리아 햇살. 와, 머리통을 뚫어버리네. 뒤에 보이십니까? <laughs>
안녕.
물 꺼냈어? 어, 어.
응. 잘 가.
안녕. 응. 잘 있어라, 이탈리아.
뭐야, 왜 꼴찌로 나와?
어, 입국 심사 되게 빠른가 본데.
어, 그러네? 난 사람이 쌓여있을 줄 알았는데 왜 이래?
음. 저는 이제 공항을 나갑니다. 드디어. 어, 뭔가 특유의 분위기가 느껴진다.
여러분, 여기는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안 써요. 보이시죠? 공항인데 아무도 안 썼어요. 너무 좋다. 이거 오케이 택시 이거 타려고 하는데 창고에 사람이 없네. 불가리아는 택시 사기가 그냥 기본발이라고 하니까 조심해야 돼. 공항 앞에 세워져 있는 택시를 타야겠어요. 방법이 없네. 앱으로 원래 가려고 했는데 앱이 작동을 안 해요.
삼십 레프로 간다는데?
삼십 레프?
음.
기다려봐. 계산기. 삼십 레프면은 곱하기 육백팔십 원을 하면 이만 원인데?
삼십이면 이만 천 원이, 이만 원이네?
졸라 비싼 거야. 근데 여기 택시비 그렇게 안 비싸.
Twenty left. 예? Twenty?
이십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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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Twenty? <laughs> 음.
너무 비싸다. 여기 택시비가 몇천 원 수준이라고 들었거든.
아, 진짜.
어.
거리가 얼마나 돼요?
십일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
음. 어, 택시 사기는 안 당했지만, 아, 비싸게 주고 왔습니다.
도착했어요. 안 당했어요.
<laughs>
<laughs> 그래도 저 아저씨 정직하시다.
어, 이미 일 차적으로 사기를 맞았어. <laughs>
동네 분위기는 일단 이러한 분위기예요. 벽에 그림 엄청 그려져 있고.
저희는 이제 핸드폰 개통하고 그리고 이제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데이터가 되게 싸네.
어, 유심칩이 싸네.
아, 우리 십이 기가짜리 했거든요. 아, 인당 육천 원 정도 되겠네요.
어.
어. 배고파?
배고파 죽겠네.
뭐 먹고 들어갈래?
한 끼도 못 먹었잖아.
짐 갖다 놓고 바로 나오자.
와, 와, 와. 대박이다. 여기 분위기 찢었다.
음, 그냥 동네가 조용합니다. <laughs> 딱 우리 스타일이야.
평화롭다, 평화로워. 음.
왁자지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할 수도 있겠다.
여기도 왁자지껄한 사이트가 있겠지.
아, 그지? 가자. 여기 구글맵으로 그 경로 검색하잖아요? 그러면은 대중교통 타도 엄청 오래 걸린다고 나와.
도보랑 대중교통이랑 일, 이 분 차이밖에 안 나요.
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뛰어가면은 대중교통보다 우리가 더 빠르다는 이야기야.
맞아.
<laughs> 어, 집이 야, 뭐야 이거. 설거지도 안 해놨네.
설거지도 안 해놨다고? <gasps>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세탁기가 이건가 보다.
수건도 이렇게 널려있고 이게 뭐야?
여기 얼마라고?
백육십.
어이가 없다. 야,
이거 봐. 침대 이렇게 돼 있어.
이거 방금 전까지 사람이 있다 갔나?
와, 이건 아니지 않나? 일단 증거 사진을 남겨.
야, 와, 진짜 이때까지 왔던 숙소 중에 제일 더럽다, 진짜.
아니, 이게 뭐야. 너무 열받네.
아니, 사진이랑 다른 거는 좀 이해를 하겠는데, 와, 너무 좀 책임감이 없다.
빨래를 어디에다 넣냐고. 요만큼밖에 못 넣어? 이게 뭐야?
뭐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라고?
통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원래 보...
그럼 이 세탁기를 쓸 때마다 이 쇠를 막 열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음.
무슨 이런 세탁기가 다 있어?
난 처음 보네.
어머 어머 어머.
보통은 이렇게 생긴 거는 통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통이 이렇게 돌아가. <laughs> 처음 보네.
되긴 되겠지? 뭐 되기만 하면 되지 뭐.
음.
여기다 세제를 넣는 거라고? 여길로? 그럼 이거 넣고 닫으면 바로 팍 쏟아지는 거 아니야?
닫으면은, 아, 닫으면은, 어, 어, 들어가는 그런 모양새네.
닫으면 바로 그냥 세제가 들어가는 건가?
일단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아니, 이 사람이랑 얘기를 해봐야지.
음,
그냥 가면 어떡해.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하지 않으면 나는 용서할 수가 없어.
음.
아, 나는 용납이 안 돼. 어떻게 장사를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
야.
진짜 말도 안 돼.
<laughs> 아니, 누가 우리 온다는 말 듣고 갑자기 집에서 뛰쳐나간 것 같았어요.
어, 진짜 그런 느낌이야.
창문으로 도망간 느낌 있죠. <laughs> 아,
이건 아니지. 한 달이나 묵는 사람이 오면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저희는 밥 먹으러 갑니다. 너무 배고파 지금.
와, 한 끼도 안 먹었어.
어,
근데 중요한 거는 내 메시지를 안 읽는다는 거야. 아,
음, 바쁜가 보다. 바쁜 게 더 열받아.
어?
<laughs> 좀 터키하고 좀 느낌이 비슷하긴 하다.
아, 그런 느낌 살짝 났다.
어, 어 비슷해. 어, 여기 불가리아 바로 밑에가 이스탄불이거든요.
어, 맞아.
스벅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와, 우린 살았어요.
어, 여기는 좀 다른 데랑 다른 점이 실내에서 마스크를 안 쓴다는, 안 쓴다는 거.
아예 안 껴요.
대중교통도 보니까 아까 안 끼고 있더라고.
안 꼈더라.
어.
트램에 타는 사람들도 그냥 끼고 싶은 사람만 껴.
어. 음. 그리고 신호를 잘 지킨다 보니까.
맞네.
그리고 아까 전에 그 택시기사분 운전하는 거 보니까 횡단보도에서 이렇게 잘 안 서주더라고.
어.
약간 차가 좀 더 우선인 느낌? 음.
아, 오케이 바리. 아, 근데 여기 뭔가 나 기분 좋은 게 뭔지 알아?
뭔데?
뭔가 여행객이 없다는 느낌이랄까?
어, 그게 좋아.
그냥 그게 너무 좋아.
어, 너무 배고파서 좀 고급진 데로 갑니다.
<laughs> 너무 배고픈 거랑 고급이랑 무슨 상관이야?
<laughs> 아니, 배고픈데 맛없는 거 먹으면 안 되잖아.
<laughs>
여기는 그 밥값이 되게 저렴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굳이 좀 비싼 데 가고 있는 것 같긴 해. 저기 근처에 포르쉐가 서 있고 막 그러잖아 지금.
그래?
어.
나도 갖고 올까?
<laughs> 어디 있는데?
등보르기니.
<laughs> 등보르기.
등보르기니 갖고 올까?
근데 약간 너 좀 미니미하다. 어?
미, 미니어처를 주셨네. 음. 와우.
음. 이거 면이, 면이 두툼해요.
와. 너무 맛있다. 요쯤에서 하가오 한 입. 음, 맛있네.
맛있어? 음.
음, 국수 식감이 좋네.
새우맛 가득이다.
음. 아, 새우 냄새가 확 나네.
음. 먹어봐.
음.
그냥 맛있어. <laughs>
음. 안에 들어있는 고기가 엄청 두툼합니다. 무슨 수육 같아.
음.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한 입 조지면. 음.
Brother, yes.
어, 뭐야?
하나 시켰지.
Um, under Bruno Shepherd.
<laughs> 잘했어.
Bruno Shepherd was my mentor.
<laughs>
The Executors from my school, because very popular I, I was at the time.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다?
And then my first
아,
얼마만이야?
school, I was a race car driver, so I...
진짜 얼마만이야. 네 달 만에 시켜 먹어봤습니다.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그 다음에 brown sugar 뭐 뭐랑 뭐랑 이런 초콜릿 쿠키랑 해서 딱 만 원 나왔습니다.
Um, no, I was not. So I, I pursued my career. I had a film at the Cannes Film
하나 만 원이요?
음, 하나 만 원.
Festival that did very well. Um, I had a music video that was
안 싸다, 여기는
어,
number one on M twelve.
스타벅스가.
그때 당시에 우리 터키 갔을 때
So things are going quite well.
어.
And also,
딱 두 배? 아까 전에 청소가 되게 잘 안 돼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청소를 다시 해달라고 요청을 했거든요. 나가 있을 테니까. 또 와서 청소를 했더라고요. 그죠? 이제야 좀 집 같네. 음.
그리고 비누도 있고 샴푸랑 이런 것도 다 채워놨더라고.
음. 와, 이제 아까 왔을 때 이것도 막, 막 이런 거 있죠. 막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돼 있고, 막 이불도 막 이렇게 돼 있고.
응, 막, 막 이렇게 돼 있었어.
그래서 뭐 이 정도면 뭐 지내는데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숙소 상태는 좀 어떤가? 이 정도면 괜찮네.
토스트기 있다, 토스트기.
음.
누가 우리 집 없다고 들어오는 줄 알았어.
우리 집 여기 일 층이라서 유리창 깨면 바로 들어오겠다 이거.
아, 그럼 바로 점프지.
응.
지나가는 사람이랑 하이파이브도 할 수 있어.
<laughs> 그리고 이게 구조가 되게 웃긴 게 열쇠를 밖에서 이렇게 따고 들어오잖아요. 집에서도 잠궈야 돼.
음.
집에서 안 잠그면 문이 그냥 열리더라고.
맞아, 맞아.
원래는 집에 들어오면 딸깍 돌리는 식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는 열쇠를 꽂아서 잠궈야 돼.
어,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통하게 되어 있어. 이렇게 하면 그냥 안방이야.
어, 요런 건 좋네.
음.
바로 씻고 바로 누워버리기. 근데 여러분들 진짜 이 정도면요, 진짜 지낼만 한 거예요. 진짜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어. 숙소의 핵심은 이런 세탁기.
음. 세탁기가 내가 쓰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위치에 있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고.
음.
그리고 여기 핵심이 오빠 또 있지.
아니, 하, 어. 뭔데?
와이파이 빠른 거.
와이파이, 그쵸. 어, 보통은 인터넷이 좀 느려요. 특히 유럽 쪽은 느리단 말이죠. 근데 여기는 엄청 빠르더라고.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한 달을 살아야 됩니다.
네.
음, 이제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는 불가리아의 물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는데 이거? 안 차가워.
안 차가워?
응.
안 킨 거 아니야?
뭐지? 어, 안 켰네?
됐다. 음, 안 켰네.
어, 새 거네.
음.
켜놓지도 않을 정도로 새 거였다는 거는 손님이 안 들어왔다는 거 아닌가? 여기가 후기가 없는 집이거든. 어, 근데 내 새 집이어서 예약한 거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대신 불가리아가 되게 물가가 좋대요.
우리는 새집 사냥꾼. 음.
엄청 싸다더라고. 여기서 돈 좀 아끼자.
음, 여기서 세이브 좀 해야 됩니다. 제가 이트, 이탈리아에서 돈을 많이 쓰는 바람에.
음, 너무 많이 썼어요, 진짜.
음.
안녕. 여러분, 이 소리 들리세요? 요즘 이 시간만 되면 계속 저렇게 공사하는 소리가 나서 머리가 아파 죽겠어요. <laughs> 집에 있을 수가 없어요, 진짜.
있을 수가 없다, 집에.